어제 말씀을 좀 다시 한번 돌아봅시다. 바울과 이 데살로니가 교인 안에는 조금 간격이 있었다. 그건 심리적인 간격과 또 이 심리적인 간격에 의한 또 여러 가지의 또 교리적 혹은 사실적인 좀 간격이 있었는데, 특별히 그 간격 중에 어제 한 가지를 이제 풀어내죠. 그것은 그들이 지금 의심을 품고 있는 이 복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이 과연 이거 진짜인가 가짜인가, 이 문제를 가지고 고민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바울은 그것이 절대로 의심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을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자기가 어떻게 그 복음을 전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죠. 어렵게 전했고요. 그리고 바울은 진실로 전했고, 또 바울은 어제 보았듯이 사랑으로 전했다. 그래서 그렇게 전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사람 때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때문에, 우리 주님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고 얘기하고, 그들이 바울이 전한 복음에 굳게 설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이 말씀은 이제 두 번째인데요. 이거는 이제 심정적인, 심리적인 이 데살로니가 교인하고의 간격을 해결하는 문제입니다. 그렇다면은 어떤 문제를 이분들이 안고 바울에 대한 섭섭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까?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함께 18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머물렀던 적은 딱 일주일, 2주일, 3주일, 한 달도 채 되지 않습니다. 한 달도 되지 않은 그 기간 가운데 복음을 전했더니 교회가 생겨난 것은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다, 은혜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이기도 하지만 반면에 생각해 보면은 바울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이 정서적인 관계가 사실은 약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1년을 같이 머문 사람, 10년을 같이 머문 사람, 한 달을 같이 산 사람하고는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거기에다가 지금 이러한 복음 생활을 하고 살아가는 데살로니가 교인에게 환난이 옵니다. 핍박이 옵니다. 이제 그렇다면 마음이 더 민감해지고 예민해지기 마련이죠. 그때 생각난 게 뭡니까? 아니, 도대체 바울은 왜 안 오는 거야? 바울 선생님 온다고 했는데 왜 안 와? 이렇게 우리가 힘들어 죽겠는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아마 시작된 그 의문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제 바울에 대한 섭섭한 마음으로 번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아유, 말만 하고 안 올래나 보다.
우리를 별로 마음속에 생각을 하지 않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바울은요, 절대로 그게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분명히 가려고 했고 너희들을 내가 굉장히 깊이 마음에 품고 있고 걱정을 하는데 사탄이 이거를 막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은 말을 해서 믿어야 되는 건데 믿을 수가 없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바울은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3장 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한마디로 내가 갈 수 없는 상황이 되어서 디모데를 보낸다. 그럼 디모데는 누구냐? 우리가 알듯이 바울의 가장 가까운 제자이자 가장 가까운 영적인 아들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이제 디모데를 가리켜서 뭐라고 그러냐면요, 5절에 보니까요, 이런 얘기인데, 나도 참다 못해서, 내가 너무 가보고 싶은데 참다 못해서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해서, 너희가 지금 제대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시험을 당하는 것은 아닌지, 너희를 마음을 흔들고 있는 거짓 교사라도 있는 게 아닌지 너무 걱정이 돼서 디모데를 보내는다. 이게 바로 내 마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디모데를 가리켜서 뭐라고 합니까? 지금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게 하고 그들을 굳게 서게 할, 주 안에서 굳게 서게 할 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마디로 나는 직접 가지 못하지만 디모데를 통해서 내 마음을 보내니 내 마음을 이해해주고 너희에게 있는 그 섭섭한 마음이 좀 풀렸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을 한 가지 말로 뭐라고 얘기하냐? 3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 아니요. 뭐라고 그럽니까? 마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이 아니라고 합니다. 얼굴이 얼굴이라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내 몸만 떠났을 뿐이지 마음은 너희와 함께 그곳에 있다. 그리고 난 너희를 향한 열정이 내 마음속에 깊이 있다고 얘기를 하면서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섭섭한 마음을 지금 디모데와 이 편지를 통해서 달래고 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러한 이 과정, 마음을 풀어주는 과정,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목회라고 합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은 이제 사실은 목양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양들을 돌보고 섬기고, 이제 그러다 보면은 사실 좋은 길로 인도해야 되고 또 푸른 풀밭으로 인도해야 되는 게 목자의 사명이지만, 또 목자의 사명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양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건강은 어떤지, 또 양의 마음은 어떤지 이것을 분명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목회자에게 꼭 필요한 것이 뭐 세 가지가 있다고 세 가지 방 얘기하잖아요. 뭐 아시는 것처럼 뭐 기도방, 그 다음에 책방, 그리고 세 번째가 심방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심방을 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성도들을 만나고 성도들의 삶을 공유하고 또 그들의 마음을 같이 공감해야 사실은 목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과 기도도 알아야 기도를 하고 그 마음을 공감을 해야 거기에서 말씀으로 위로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목사에게 있어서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게 이제 심방인데요. 오늘 사실은 지금 진심으로 이 편지를 통해서 바울이 심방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말씀 중에 굉장히 깊이 마음에 남는 말씀, 이 구절이 있었는데요. 어떤 구절이냐? 우리 함께 19절의 말씀, 2장 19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여러분, 언젠간 다 죽습니다. 네. 저희 딸이 뭐 얼마 전에 아빠 건강 좀 신경 쓰라고 이러면서 예, 빨리 죽으면 어떡하냐고. 예. 저희 아들은 예전에 저 미국에 들어가기 전에 뭐라 그러냐면 편지에 써놨는데 제발 빨리 죽는다는 소리 좀 그만하라고 뭐 이렇게 썼어요. 예. 근데 제가 우리 딸한테도 얘기하고 우리 아들한테 어차피 다 죽습니다. 그렇죠? 언젠간 다 죽어요. 뭐 엄청난 업적을 만들어 놓으신 분들, 엄청난 재산을 만들어 놓으신 분들, 또 엄청난 목회의 성공을 이루신 분들조차도 다 죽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을 해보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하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죽음이 다르죠. 똑같이 죽는 거지만 그 의미가 다르고 그 죽음에 대한 해석도 다르고 그 죽음의 끝이 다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죽고 나면은 그게 끝이죠. 물론 뭐 무속을 믿고 이러신 분들은 뭐 끝난 다음에 뭐 저 세상에 가서 뭘 하고 거기다가 해서 관에다가 뭐 돈을 집어넣고 뭘 집어넣고 뭐 이런 것을 하죠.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은 그렇게 안 하죠. 어차피 뭐 다 태울 거니까요, 요즘에는. 그럼 이제 질문을 합니다. 뭐가 남죠? 여러분 이제 다 돌아가실 거 아니에요. 예. 저는 이제 기도하기를 제 때는 정말 장래가 많이 없기를, 그래서 저 다음 목사님 때 돌아가세요. 예. <laughs> 예. 뭐가 남죠? 예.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이 이게 전부니까, 뭐 니체 같은 사람은 뭐라고 하냐면 이 세상에 이게 끝이면 이게 즐겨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즐기는 게 뭡니까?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고, 내가 가지고 싶은 거 다 가지고, 그렇게 살아도 한평생이죠. 그러면 빈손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다르죠. 우리는 분명히 죽음 이후의 세계를 믿기 때문입니다. 그럼 죽음 이후의 세계는 뭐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어디 갑니까? 천국 갑니다. 예수 안 믿고 구원 못 받은 사람은 어디 가죠? 예, 지옥 갑니다. 예. 뭐 지옥에 뭐 불구덩이에 들어가는 건지 뭔지 우린 정확하게 잘 알지 못하지만, 천국에 우리가 뭐가 있을지는 잘 모르지만, 사실 이 요한계시록 우리가 읽었지만 거기에 나오는 21장 그 뒷부분에 나오는 이 천국의 모습은 천국이 아니에요. 그게 나중에 이 세상에 이루어질 새 예루살렘, 새 하늘 새 땅이고요. 그건 천국의 모습 아닙니다. 천당 아니에요. 그게. 모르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야, 그러면 동기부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믿음 생활 열심히 해야 된다는 동기부여를 해야 되잖아요. 어차피 다 똑같이 천국 가는 거면은 뭐 대충 살다가 열심히 있다가 가면 되지 이렇게 생각했죠. 그러면은 동기부여를 어떻게 합니까? 아, 천국에 가봤더니 다르더라. 뭐가 다르냐? 예수를 잘 믿고 온 사람하고 예수를 좀 덜 믿고 온 사람하고 차별을 하시더라. 어떤 차별을 하느냐? 일단 가면은 복장부터 다르더라. 예수를 열심히 믿고 잘 믿고 심지어 순교까지 하신 분들은 머리에 어떤 것을 씁니까? 면류관을 막 쓰더라. 빛나는 왕관 같은. 그럼 예수 덜 믿고 죽기 전에 믿고 이런 분들은 머리에 뭐 써요? 개털 모자를 쓰더라. 야, 우리 면류관을 써야지. 이러면서 또 가르칩니다. 그리고 또 한 분이 얘기합니다. 갔더니 다르더라. 뭐가 다르냐? 사는 데가 다르더라. 예수 열심히 믿고 이 땅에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신 분들은 갔더니 50평 아파트에 옆에 앞에 막 금강이 흐르고 막 이런 데 살더라. 그런데 어떤 데 보니까 서민 아파트 17평에 사시는 분인데 알고 봤더니 그 사람은 그냥 예수 대충 믿고 와갖고 구원만 받은 사람이더라. 믿으십니까? <laughs> 다 거짓말이에요.
뭐 내가 가봤더니 뭐 어쩌다 다 거짓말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뭐 그분이 뭐 쇼크 상태나 코마 상태에서 그냥 잠시 꿈을 꿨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짓말이에요. 뭐 성경에도 나와 있지도 않고 거기에 대해서 또 갔다 온 사람들끼리 말이 다 다릅니다. 거짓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질문을 해봅니다. 모르죠. 우리는 가서 뭐 어떻게 진짜 뭐 하나님께서 뭐 야 12사도 자리, 뭐 그 밑에 뭐 70인의 제자 자리, 그 다음에 뭐 500인의 제자 자리, 이렇게 뭐 천국의 계급을 나눠서 하나님께서 큰 집을 주고 머리에 면류관을 쓰고 뭐 모르죠. 우리는 잘 몰라요. 근데 성경에 보면 그런 얘기가 안 나타나고 그런 얘기를 깊게 안 다루는 거 보면 사실 그 얘기는 뭐냐면 별로 중요하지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천국에서는 그렇게 그런 얘기 자체가 별로 중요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신기하게 여기에 나타난 두 가지가 확실하게 있습니다. 천국에 우리가 갔었을 때 받는 보상, 이게 두 가지는 확실하게 나와요. 예수님의 말씀에도 나오고 바울 서신에도 나오고 요한의 책에도 나옵니다. 무엇이 나오느냐? 1번, 예수님의 칭찬. 우리가 갔었을 때, 야, 너 고생 진짜 많이 했다. 너 때문에 제대로 아유 신앙생활 하냐고 얼마나 힘들었니? 위로. 그리고 뭡니까? 야, 너 때문에 야, 내가 너무 기뻤다. 인정. 우리가 주님 앞에 맨 처음에 갔었을 때 받는 최초의 보상은 바로 예수님이 나를 아시고, 예수님 나를 위로하시고, 예수님 나를 칭찬하시고, 예수님 나를 인정하시고. 이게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가장 큰 동기가 되는 거죠. 아유, 목사님, 그러면 뭐 그거는 그냥 말뿐인 거잖아요. 립서비스 뭐 그러면 안 받고 그냥 대충 신앙생활 하다가 가면 되겠네요. 이렇게 또 고약하게 생각하실 분들이 있는데 <laughs> 이거 외에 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뭐가 있느냐? 오늘 이 말씀에 나오는 우리가 쓸 면류관이에요. 그 면류관이 뭐냐? 면류관이라는 것이 뭐냐면 여러분 아십니다. 마라톤 달리면 옛날 황영조 씨 뭐 스페인인가요? 바르셀로나 올림픽 할 때 그때 1등 했지요? 1등 했었을 때 머리에 뭘 씌워줬습니까? 월계수로 이렇게 만든 뭐 관을 씌워줬죠. 그게 면류관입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면류관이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1등을 했다는 이 상패예요, 상패. 1등을 했다는 증거. 이거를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하는데, 그럼 그 면류관이 뭐냐?
금딱지로 만들고 금딱지 만들어봤자 목만 아프죠. 아니면 온갖 보석을 또 거기에 박아도 목만 아픕니다. 예. 그게 아니라 오늘 면류관을 분명히 얘기하실 때 뭐라고 합니까? 예, 19절 다시 보내주시죠. 우리 주 예수 앞에 누구라고 그러죠? 너희, 너희. 너희가 뭡니까? 나를 통해서 예수를 알고, 나를 통해서 복음을 알고, 나를 통해서 신앙의 뿌리가 내려지고, 나를 통해서 교회가 된 사람. 영혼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예수님 다시 볼 때, 천국에 갔었을 때 우리에게 남는 가장 큰 보상은 뭐냐? 영혼들이에요. 말 그대로 뭐 어떤 굉장히 유명한 그 비즈니스맨 중에 한 분이 그런 얘기예요. 나는 장사를 해도 돈 보고 장사를 안 하고 누굴 보고 장사를 한다고 합니까? 사람을 보려고 장사를 한다고 하잖아요. 사람이 내 비즈니스의 가장 핵심이다. 왜냐하면 돈은 사라질 수 있지만 사람의 관계와 사람을 통해서 얻어진 신망은 사라지지 없었다. 뭐 이게 그 유명한 비즈니스맨들 얘기들이죠. 세상에서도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보이는 가치가 아니죠. 몇 푼에 혹은 집 한 채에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권력 한 줌에 하나님의 중요한 영혼들을 잃어버리면 그거는 우리가 스스로 면류관을 내리고 치욕을 머리에 쓰는 거하고 똑같다는 소리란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이때까지 목회를 하면서 실수도 많이 하고 또 부족함도 많이 있었고 그런데 한 가지는 제가 안 변하려고 하나님을 보고 영혼을 보자. 영혼에 투자를 하는 것은 심지어 우리가 거기에 많은 열매를 거두지 못해도 심지어 실패를 해도 아까운 게 아니에요. 왜냐? 우리 예수님의 삶을 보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가장 기뻐하실 때가 언제였습니까? 부자가 되셨을 때가 아니죠. 영혼이 돌아올 때, 제자들이 온전히 설 때.
그래서 저는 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바울이 왜 이토록 소위 말해서 2만 킬로가 넘는 길을 걷고 막 숱한 고난을 받으면서 이렇게 선교에 힘을 쓰고 이랬을까? 왜 교회를 세우고 이랬을까? 바울은 주님의 마음을 안 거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 그리고 나의 영혼을 가장 빛나게 할 일, 영혼 살리는 것. 그거 외에는 없다. 그게 바로 우리가 천국에 갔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큰 보상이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도 난 이걸 누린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요, 우리 함께 12절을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2절입니다. 시작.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예, 이 세상에서 천국을 누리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혼인들을 세우고 영혼들을 통해서 사랑을 나누고 그 사랑을 통해서 열매를 이루어 갈 때 거기 천국이 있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이러한 열매들 많이 만드셔서 나중에 천국 올라가셔서 우리 주님 뵐 때 영광의 면류관을 쓰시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